또 중고 사신 거죠? 공작 센서는 안 넣으셨네요? 에어백 이거 따로 안 하셨네요?
네.
작업을?
네. 그럼 원래 이렇게 안 나온다던데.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건당 따지면 답이 없어요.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얼마나 돼요?
그러면 이게 다 따지면은 이상 나옵니다.
제 차량 판매하셔서 집 사시려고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쎄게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자동차 판매를 할 때 헤이딜러라는 어플을 많이 사용해서 자동차 판매를 하곤 합니다. 자, 근데 막 이상한 소문이 막 들어요. 저한테 제보도 많이 오고요.
헤이딜러를 통해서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딜러가 와서 너무 후려친다, 아니 사기꾼이 왔다, 아니면 헤이딜러의 허위 딜러들이 득실해서 내 차량을 말도 안 되는 걸로 감가를 시킨 다음에 차량 가격을 후려치는
이러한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 차량을 직접 헤이딜러에 등록을 하고 판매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 차량을 판매를 했을 때 어떠한 딜러가 나올지, 그리고 후려치지는 않을지, 사기꾼이 나올지, 그런 거를 직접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에 보이는 벨로스터 N 차량을 헤이딜러에 등록할 예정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헤이딜러에 등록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교환 부위와 판금 부위, 차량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업로드를 했을 때 과연 그 딜러들이 어떠한 트집을 잡고 가격을 후려치는지 그걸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요. 저는 그걸 위해서 이 벨로스터 N 차량의 교환 여부, 판금 여부, 그 다음에 수리가 필요한 외판이나 문콕 등, 아니면 휠 스크래치, 차량 안에 튜닝 여부 등등 이런 거를 정확히 따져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업로드를 할 겁니다. 그때 딜러분이 과연 그 가격에 정확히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은 어떻게든 흠을 잡아서 가격을 후려칠 것인지, 그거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여러분들께 바로 노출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Let's go!
자, 제가 팔 차량의 정보를 입력을 하고
경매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셀프.
누르게 되면은 차 정보를 입력하고 즉시 경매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헤이딜러에 가입된 전국에 있는 딜러들이 입찰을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내 정보 정확하게 입력하기.
여기서 주행거리와 뭐 외판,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튜닝이 있는지 여러 특이사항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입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경매가 시작되는데요. 자, 일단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사고 내역도 정확하게 기입을 합니다. 이렇게
입력 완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차량의 정보와 보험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사고 성능,
성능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기입하는 게 낫죠. 왜냐하면 이제 딜러분들이 왔을 때 더 이상 트집을 못 잡게 정확하게 기입을 해야지 차량 가격을 그대로 받을 수 있는 명분이 생깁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 입력, 키가 두 개가 있는지 있습니다. 타이어 교체 주기, 그 다음에 휠 스크래치 다 있습니다. 외판 스크래치 제가 다 도색하고 판금하고 다 깨끗이 한 상태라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비 필요사항, 차량 상태는 아주 깔끔하고 무지무지 좋습니다. 차 잘 나가요. 자, 내 차 장점.
뭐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뭐 많이 남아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가지 휠도 싸제 휠인데 정품 휠로 교환해놨고, 그다음에 오엠피 정품 핸들 이런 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 하나라도 오차도 없기 위해서 정확히 기입을 했습니다. 입력 완료. 자, 마지막으로 사진들을 업로드하고 경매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요. 이 경매 승인이 완료되면은 전국에 있는 딜러분들이 제 차에 대한 입찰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입찰이 시작되고 약 사십팔 시간 뒤에 최고가 입찰가가 나오면은 제가 최고가 입찰을 눌러서 그 딜러와의 거래를 할 겁니다.
자, 약 하루가 지난 시점에서 세 분께 입찰이 들어왔습니다. 그중 평점이 가장 좋은 딜러분께 판매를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딜러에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차량을 판매할 예정이기 때문에 좀 좋은 거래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딜러분이 오시려면 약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과연 거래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 안녕하세요.
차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확인해보세요.
예, 예.
차키도 두 개 있거든요. 예. 사고 체크는 제가 해놨는데 보셨나요?
저 문짝 두 개요.
네, 맞아요. 도색도 몇 군데 있다고 제가 표시해놨거든요.
도색은 실제로 뭐 감가 사유는 안 돼요.
네.
예.
네네. 배터리도 새 걸로 갈아놨어요.
<laughs> 예. 또 중고 사신 거죠?
네.
중고 사셔갖고 사장님 문짝 두 개 가신 거예요?
네. 그때는 사고가 없다고 했어요.
예, 아닌데. 핸들 안 갖고 계시죠?
제가 그것도 써놨거든요, 거기다가.
예, 예, 확인했습니다.
네.
공작 센서는 안 넣으셨네요?
차는 아주 잘 나가거든요.
핸들 달면서 에어백 이거 따로 안 하셨네요?
네.
작업을?
네. 그럼 원래 이렇게 안 나온다던데?
따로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좀 단가가 좀 비싸다 그렇죠.
네. 음.
지금 이게 인사이드거든요?
네.
여기 안에, 이, 여기 이게 부위가.
네.
인사이드 지금 이게 판금이 들어갔어요. 인사이드 여기 판금 나옵니다. 멤버까지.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네, 멤버.
네.
이쪽, 이쪽 이게 갈, 다 갈린 거예요, 이렇게.
음.
헤이딜러는 이 감가 거기 뭐 내용 보셔도 되는데, 단수는 하나당 사, 삼에서 사 퍼센트 잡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뼈대가 있잖아요. 대부분 여기는 이제 육에서 칠 퍼센트를 잡습니다.
어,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건당. 이 건당 따지면 답이 없어요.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얼마나 돼요?
그러면 이게 다 따지면은 이백오십 이상 나옵니다.
이백오십이요?
네. 그리고 외관으로 따지면은 뭐 앞범버 한 판 칠해야 되고요. 외관상으로까지 들어가면 답이 없어요. 그러면 한 팔백까지는 되겠네요.
팔백이요? 와, 그러면 지금 한 이백사십일만 원 정도 감가가 되는 거네요.
그 정도. 예. 사장님 최대 얼마 정도 생각하시는지.
가격이 너무 낮아져서, 아, 지금 가격이 너무 이게 감가가 되니까 저도 약간 당황스러워서 지금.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자, 딜러분께서 제 차량을 보고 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었다시피 이 차량을 이백오십 감가를 했습니다.
물론 이 본네트 안에 여기 사이드 멤버가 판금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 판금 들어간 거 감가 사유 인정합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게 요거 하나 갖고 이백만 원을 감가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이백사십일만 원을 정확히 감가를 하셨는데 저거 이백만 원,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요거 여기 핀이 하나가 없대요. 이거 플러스 여기 요거 요거 스티커 자국인데 스티커 제거제로 뿌려서 이렇게 작업하면은 금방 없어져요. 이거 플러스 이거 해서 사십일만 원을 감가했습니다.
제 차량 판매하셔서 집 사시려고 하는 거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이 낙찰가가 천사십일만 원이었어요. 그래, 그것도 제가 가격이 낮은 것 같은데 어 낮아도 이렇게 감가를 할까? 좀 의문이었어요. 근데 진짜 감가를 하더라고. 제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백사십일만 원이라는 돈이 감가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내 차량 상태를 모르고 그냥 깜빡하고 헤이딜러에서 오면은 얼마를 감가하겠습니까? 제가 뭐 딜러분들을 통틀어서 욕을 하는 게 아니에요. 헤이딜러에서 오는 딜러분들 중에서도 깔끔하게 매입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뭐 사기꾼, 허위딜러 뭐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감가를 말씀하시고 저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입장을 바꿔서 사는 입장에서 보면은 저렇게 핀이 하나 없고 사이드 멤버가 어? 나가면 기분이 좋겠냐고 하는데,
아, 그러면은 그렇게 나간 경우에는 이백오십만 원 할인해 줄 거예요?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차량을 살 때는 뭐 중고차니까 뭐 어쩔 수 없다, 그럴 거면 신차를 사라, 이런 마인드로 얘기를 하고, 내가 중고차를 팔 때는 이거 다 감가 사유다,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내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덧붙이자면 요 차량의 중고 시세가 일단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사이입니다.
사고가 많이 난 차량, 저보다 더 심각한 차량, 주행거리가 제 차량보다 많은 차량도 이 차량보다 훨씬 비싸게 팔려요.
천삼백에서 천사백에 팔리면은 여러분들 딜러 매입가가 얼마여야 됩니까? 천백? 천백도 진짜 낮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거기서 또 이백오십만 원을 감가한다? 장난합니까 진짜? 그래서 최종 견적이 팔백만 원이 나왔어요. 팔백만 원. 요 차량을 팔백만 원에 매입하간대 사천, 오천짜리 차도 아니고 천만 원대 초반 차량인데 지금 이백사십일만 원을 감가하면은 몇 퍼센트를 감가하는 겁니까? 난 벨로스터 구형인 줄 알았어. 그 가격 듣고 착각하신 줄 알았다니까? 아...
딜러분이 좀 아쉬웠는지 마지막에 또 딜을 보시더라고. 오십만 원을 더 준대요.
그래서 팔백오십만 원까지 이 차량을 매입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시면 됩니다. 사실상 헤이딜러를 믿고 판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 경계 많이 해야 됩니다. 일단 뭐 진짜 감가 사유가 정확해서 이만큼 감가를 하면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되는 금액을 감가해버리면은 여러분들 기분도 상하고, 보통 분들은 그냥 판매할 수도 있어요. 언제 판매하는 게 힘들어서 딜러들의 그 현혹된 말에 넘어가서 판매할 수도 있지만 저는 얄짤 없습니다.
이 차량을 정말로 판매하려고 했지만 지금 거래가 불발됐습니다.
어... 영상을 마치겠고 기분이 좋진 않네요. 그냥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